벽에도 곰팡이가 피었지 계약 해지하고 보증금을 돌려.
임차인이 환기를 안 시켜서 수선해줄 의무는 절대 없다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시찾는부동산 대표 좋은아빠입니다. 부동산 중개업을 운영하면서 실제 겪었던 분쟁 사례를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결로 현상으로 생긴 곰팡이의 수선 의무와 관련해서 분쟁된 사례입니다. 임차인과 임대인이 건축한 지 30여 년 된 주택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임차인이 거주하는 동안 결로 현상으로 인해 벽과 천정에 심하게 곰팡이가 발생하였고, 임차인이 수선 요구에 임대인은 수선 요구에 응하지 않아 분쟁이 시작된 사례입니다.
집 상태가 벽에도 곰팡이가 피었지 벽 천장 뭐 장롱까지 지금 곰팡이가 핀 상태라서 공사를 하려면 대규모 공사를 해야 된다 그러는데 보름 동안 저는 어디 가 있을 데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뭐 애들도 도저히 생활을 할 수가 없으니까 저는 지금 집을 나가야 될 것 같으니까 계약 해지하고 보증금을 돌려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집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노후된 주택인 줄 어느 정도 알고 제가 그 대신 좀 싸게 해드렸잖아요. 그리고 본인도 알고 사셨고 이 주택이 제가 좀 오래됐으니까 남들에 비해서 굉장히 보증금도 싸게 해주는데 지금 오셔가지고 돈도 돌려달라고. 그 곰팡이 같은 경우는 임차인이 환기를 안 시켜서 생겼잖아요. 저는 수선해줄 의무는 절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환기는 그래도 전혀 안 시킨 건 아니고 집에 한 30년 된 낡아서 곰팡이 핀 집에 한번 들어와서 직접 한번 생활을 해보세요. 좀 이런 얘기를 하실 수 있는가.
저희가 이 집에 처음부터 싸게 하면서 계약은 하셨잖아요.
자, 이제 또 조용히 해주시고요. 임차인분 주장 내용입니다.
저는 이 아파트에 거주하기가 좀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한 며칠 정도 공사를 하는 것 같으면 제가 그걸 조금 불편함을 감수를 하겠지만 뭐 천장이나 벽면이나 옷장까지 다 곰팡이가 너무 심하게 번진 상태라서 이게 대규모 수리를 하려면 한 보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해요. 그럼 저는 아직 공부하는 애들도 있고 제가 뭐 보름 동안 어디 다른 데 생활을 할 수 있는 곳이 없다 보니까 저는 어쩔 수 없이 계약을 해지하고 보증금을 돌려줬으면 합니다.
임대인분 주장 내용입니다.
아니, 저기 세입자분께서 갑자기 보증금을 돌려달라 그러고 계약을 해지하자고 하는데 제가 이 집을 처음에 계약할 때도 보증금도 싸게 줬고 그리고 어느 정도 하자 있는 거를 예상하셨잖아요. 그리고 계약이라는 거는 서로의 약속이에요. 같이 계약을 하셨고 이 주택에서 발생한 곰팡이는 제가 처음부터 좀 곰팡이 쓸으니까 환기 분명히 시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본인이 환기를 안 시켜가지고 지금 와서 계약도 해지한다 그러고 보증금도 돌려달라고 하면 저는 그건 좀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 수선에 대해서 해줄 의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관련 규정을 살펴보면 민법 623조 임대인의 의무, 임대인은 목적물을 임차인에게 인도하고 계약 존속 중 그 사용 수익에 필요한 상태를 유지하게 할 의무를 부담합니다. 관련 판례는 참고하시고 결론을 말씀드리면 임차인이 거주하는 해당 주택이 노후화된 점을 고려하더라도 결로 현상으로 인한 광범위한 곰팡이는 수선하지 아니하면 임차인이 계약에 의하여 정해진 목적에 따라 사용, 수익을 할 수 없는 상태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어 임대인이 수선 의무를 부담하나 대규모의 수선으로 수선 기간이 어느 정도 소요될지 알 수 없는 상황이므로 임차인과 임대인은 서로 양보하여 임대인이 수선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는 대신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보증금을 돌려주는 것으로 합의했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저희 다시 찾는 부동산은 현장에서 흔히 발생하는 사례를 계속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